우리가 다 잘 아는 말씀인데 본문 말씀으로 형제의 화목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은혜를 나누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형제의 화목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알고 형제가 화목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 번 더 깨달으시고 화목한 형제의 삶을 사는데 오늘 말씀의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셉의 형제들과 요셉 사이에 있었던 화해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면서 창세기의 말씀을 마무리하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창세기가 형제 화해와 화목으로 맞춰지게 됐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의 마침도 그렇게 화해하고 화목한 것으로 맞춰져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 여정을 다 마치고 주님 앞에 서게 될 때에 내 주변의 사람들과 이렇게 화해하고 화목함으로 마무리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미워하고 또 원수 삼고 두고 보자 그러고 그렇게 하다가 죽으면 그게 얼마나 허무하겠어요. 그리고요, 정말 후회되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거 정말 후회되는 일입니다. 다 아무것도 아닌데 따지고 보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괜히 그냥 그때 그 감정 못 다스려가지고 그냥 이래가지고 원수랑 원수같이 하고 그냥 미워하고 이렇게 살다가 죽었으니 이게 얼마나 두고두고 후회가 될 일이겠어요. 잘 마무리할 때 화해하고 화목함으로 잘 마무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다시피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으므로 야곱과 그 자식들이, 그러니까 요셉의 형들이 되겠죠, 다 애굽으로 이주를 해 오게 됩니다. 그렇게 애굽에 온 지 17년쯤 지내다가 야곱의 수환이 다 돼서 야곱의 나이 147세, 130살에 애굽으로 왔는데 147세가 되어서 죽었습니다.
당시 요셉의 나이는 55살이었습니다. 요셉은 대충 한 19살쯤 되었을 때 애굽으로 팔려간 것으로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야곱이 죽으니까 야곱의 유언을 따라서 아브라함이 매장되어진 장지 어디죠? 막벨라 굴. 이 막벨라 굴은 유명합니다. 막벨라 굴이 있는 헤브론 땅까지 가서 장사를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든 장례가 마쳐졌을 때에 요셉의 형제들 마음에 왠지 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아버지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요셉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지를 않았지만, 내색도 하지 않았지만, 이제 아버지가 죽고 없으니 반드시 지난날 자기가 겪었던 억울한 일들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복수를 할 것이다. 이런 불안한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죄 짓고는 못 산다는 말이 있죠. 그 형제들이 지금 그 마음이 생긴 거예요, 지금. 그래서 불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지난날 형제들이 요셉에 대해서 한 일이 뭡니까? 첫째, 괜히 요셉을 미워하고 시기한 거예요. 뭐 괜히는 아니겠죠. 아버지 사랑을 독차지하고 살기 때문에 형제들이 크게 그냥 미웠어요. 자기들은 그냥 무명 옷을 입히면서 요셉은 채색 옷을 딱 특별히 지어서 입혀주고, 예? 아주 그냥 떠받들듯이 아버지가 요셉만 더 그냥 편애를 해도 보통 편애를 해요. 근데 여러분, 이건요, 그 형제들이 이해를 못해서 그런 거지, 이 내용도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인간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 수많은 인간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만 특별히 이렇게 떠받들어서 보호하시고 돌보시고 축복하시고 은혜 주시고 인도하시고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뭐 그걸 가지고 야, 하나님 너무 편애하시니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말할 수 없어요. 그 형제들이 몰라서 지금 그러는 거예요. 하여튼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또 등달아서 요셉은 말이죠, 지가 잘난 줄 알고 정말 그렇게 뭐 그냥 형들 위에 말이에요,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아, 형님들 내가 어제 말이야 꿈을 꾸었는데 형님들 집단이 말 전부 나한테 절합디다. 그래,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스스럼없이를 하고, 아, 그러니까 형님들이 그냥 저거 또 저거 또 나온다 이러면서 미워하고 그랬어요. 자, 그러던 때 요셉이 아버지 심부름으로 그 형제들을 좀 어디에서 뭘 어떻게 하고 있나 좀 알아보고 오라는 심부름을 가지고 형님들을 찾아왔는데, 그 물어서 먼 길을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형님들이 보니까 요셉이 혼자서 들렁들렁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저기 꿈쟁이가 온다 <laughs> 그러면서, 그러고는 야, 기회가 왔다. 저 눈에 가시같이 미워 죽겠는데 저 요셉 여기서 없애버리자. 형제들이 요셉을 죽이자고 음모를 꾸민 거예요. 그리고는 잡았어. 웅덩이 속에 일단 넣어놓고 어떻게 죽일 건지 궁리를 한 거예요. 그때 유다의 중재로 뭐 굳이 죽일 것까지 뭐가 있느냐. 저기 마침 보니까 저 애굽으로 가는 그 아라비아 대상들이 있으니까 그 사람 저 장사꾼들에게 노예로 그냥 팔자, 이렇게 제안을 해서 형제들이 설득을 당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노예로 종으로 팔아넘겨버렸어요. 그러니까 요셉은 졸지에 형님들 아버지 심부름으로 왔다가 붙잡혀서 죽을 뻔했지요. 또 웅덩이에 갇혀 있다가 졸지에 노예로 그냥 팔려서 가는 거예요. 이제는 꼼짝 못하는 노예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형제들이 아버지에게는 요셉이 짐승에게 물려 죽었다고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일이 있었어요. 자, 이렇게 되어서 요셉은 졸지에 애굽까지 종으로 팔려와 가지고 엄청난 고생을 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요셉은요, 어릴 때 어머니를 잃었습니다. 어머니가 동생 베냐민 낳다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은 아직도 요셉이 나이가 어린데 어머니가 죽어버렸으니까 어머니 없는 자식이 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특별히 그 요셉을 낳은 요셉의 어머니, 그게 라헬인데, 야곱이 얼마나 그 라헬을 사랑하고 좋아했습니까?
그런데 그만 죽어버렸으니 그 요셉이 그렇게 그렇게 귀할 수밖에 없고, 또 어머니가 없는 요셉, 베냐민도 있지만은 베냐민은 괜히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를 제 낳다가 죽었으니 괜히 좀 그런 마음도 있잖아요. 근데 요셉은 아니에요. 그래서 요셉을 그렇게 그렇게 불쌍한 마음도 들고 측은한 마음도 들고 그렇게 애지중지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요셉을 아버지 요셉 야곱이 그렇게 이렇게 떠받들어서 이렇게 해주었던 이유가 다 있는 거죠. 어쨌든지 그렇게 아버지의 특별한 보살핌으로 살아가고 있는 요셉인데 졸지에 애굽으로 종으로 팔려감으로 생이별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와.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요셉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형님들이 자기를 그렇게 죽이려고 하다가 또 종으로 팔아 넘겼으니 형님들에게 얼마나 큰 배신감을 느꼈겠어요. 그리고 형님들로부터 버림받았다는 무엇보다도 그 상처, 그는 뭐 씻을 수가 없는 상처로 남는 거죠. 그건 뭐 어린 나이도 아니고 나이가 한 19살쯤 되면 뭐 알 것 다 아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먼 타국 땅 애굽의 종으로 가서 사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두려움과 외로움과 또 낙심되는 마음과 아픔과 슬픔, 이런 것들을 많은 것들을 얼마나 많이 겪었겠어요. 자, 그리고 요셉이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총리가 되어가지고 이제 형제들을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형제들은 요셉 앞에서 한마디도 잘못했다는 말을 한 형제들이 없어요. 오히려 어떻게 갈까 전전긍긍하고 있는 형님들을 요셉이 먼저 근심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러면서 위로해주고 걱정하지 않도록 말을 하였을 뿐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아버지가 죽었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형제들이 이제 그 일을 가지고 요셉에게 나오지 않을 수가 없게 된 겁니다. 불안하니까 도저히 이 요셉이 지금 자기들에게 어떻게 보복을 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이 모여가지고 야, 이거 이제 안 되겠다. 이제 우리가 이걸 해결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셉에게 나와서 무릎을 꿇고 화해와 화목하게 하는 일을 위해서 시작을 합니다. 자, 여러분, 형제가 아니라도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화해하고 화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화해하지 아니하고 화목하지 아니하고서는 우리 인간은 결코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불화한 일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화해하고 화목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거 해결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르지만 나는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항상 나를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나를 누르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불화하지 아니고 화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들로 하여금 화목하게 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직책도 주시고 화목하라고 말씀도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화해하고 화목한 성도의 삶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화해하고 화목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까? 자, 여러분, 화해하고 화목하게 하는데 가장 우선되는 일은 화목하게 하지 못하게 된 문제, 원인 있지 않겠어요? 불화하게 된 원인이 있다 그 말이에요. 바로 그 문제로 돌아가야 돼요. 거기서부터 시작을 다시 해야 돼요. 대부분 사람들은 화해한다 그럴 때 그 화목하지 못하게 한 그 원인은 그냥 덮어두는 경향이 있어. 세월이 약이겠지. 세월 지나가면 잊어버리겠지. 뭐 어떻게 되겠지. 그냥 덮어놓고 가자. 이러는 경향이 있는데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게 덮어지지가 않아요. 세월이 약이 아니에요. 세월이 약이 아니더라고. 잊어버릴 만하면 또 무슨 계기가 생겨서 또 그 생각이 나고 또 그 생각이 나고 자꾸 자꾸 생각나는 거예요. 안 잊어져요. 그러니까 그냥 덮어두어서는요 절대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겉으로는 해결되는 것 같아도요 계속해서 그 문제가 드러나는 거예요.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화해하고 화목하게 되기 위해서는 먼저 화목하게 하지 못하게 된 문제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요셉의 형제들은 그 문제를 들고 용기를 내서 요셉 앞에 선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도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들추면 잠시는 마음이 아프고 또 다시 그걸 이야기하려니 힘들고 어렵겠지만 용기를 내서 화해하지 못한 부분, 화목하지 못한 부분을 드러내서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떤 문제든지 반드시 해결하게 하시는, 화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인도하심이 거기에 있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야 돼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화해하고 화목하기 위해서 그 문제의 잘못에 대해서는 내가 먼저 시인을 해야 돼. 어떻게 시인해야 돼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시인을 해요. 설령 내가 잘못한 게 없더라도 내가 잘못했습니다. 시인하는 거예요. 17절 말씀을 보면 요셉의 형제들은 아버지가 죽기 전에 우리에게 말하였다 그러면서 요셉에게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다 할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죽으신 아버지께서 죽기 전에 말씀을 하셨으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여 주소서 하고 형들이 요셉에게 요청을 하는 겁니다. 비록 그들이 죽은 아버지를 끌고 와서 이야기를 했지만은 핵심은 자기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자기들은 죄를 지었고 허물이 있는 자인 것을 스스로 시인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화해와 화목하게 되는 일에는 반드시 자신의 잘못을 먼저 시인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이게 잘 안 되지만 그렇게 해야 화해가 되고 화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많은 경우에 여러분, 우리가 화해하지 못하고 화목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 잘못을 시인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잘못을 시인하는 것이 없이 그저 화해하려고 다시 만나기는 만났지만은 가만히 들어보면 변명하고 있고 핑계를 대고 있고 또 무슨 이유를 말하고 있고 그러면서 그냥 엉뚱한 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논쟁이 붙게 되고 그 논쟁은 결국 또 다른 다툼을 유발하게 되고 그래서 화해하려고 갔다가 더 불화하게 되어서 돌아오는 경우가 많이 있다. 왜 그래요? 시인을 안 하니까. 잘못을 시인하지 않는 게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잘했느니 잘못했느니 따질 것이 아니고 먼저 내가 잘못했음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해서 화해가 되고 화목하게 되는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비록 예수님 공로로 죄 사함을 받았지만 진정한 화목을 위해서는 우리 죄를 하나님 앞에 시인하고 회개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 다 용서해 주셨지만 그래도 시인해야 돼요. 그렇게 함으로 예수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이 내게 유효한 의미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내 죄를 시인하지 아니하고 인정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음을 헛되게 만드는 참으로 어리석고도 어리석은 죄악을 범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회개 없이는 사죄의 은혜가 없다고 하는 말을 우리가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 죄를 시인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죄를 사하여 주셨지만 진정한 하나님과의 화해와 화목케 되는 역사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시인을 안 하기 때문에. 그것을 헛되게 만드는 거예요. 여전히 깊은 수렁이 하나님과 나를 갈라놓게 되고 회개 없는 내 앞에는 엄청난 장벽이 놓여 있을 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걷어내 버려야 되는데 못 걷어내는 것은 내가 회개를 하지 않고 내가 죄인임을 시인하지 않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내 죄를 시인하고 회개할 때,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 죽음이 내 죄 때문인 것을 시인할 때 비로소 깊은 수렁은 메꾸어지게 되고 높은 장벽은 다 허물어지고 사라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내 안에 강 같은 평화가 임하면서 하나님과 진정한 화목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 형제와의 관계 속에서도 그렇게 죄를 시인하고 회개하고 용서를 구함으로 비로소 화해와 화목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죄에 대한 시인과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야 돼요. 입술로는 내가 잘못했다고 그러는데 행동하는 걸 보니까 도무지 잘못한 사람 같지가 않아. 진정성에 의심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화해와 화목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18절에 보면은 요셉의 형제들은 일제히 요셉 앞에 엎드렸다 그랬어요. 그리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엎드렸다고 하는 말 자체가 종의 신분으로 자기를 낮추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행동으로 그렇게 보였을 뿐만 아니라 말로도 고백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전적으로 요셉이 주인이고 주인인 요셉의 말에 따라서 우리는 관리받으며 살겠습니다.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걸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서 요셉의 형들이 요셉에게 용서하여 줄 것을 구하일 때 오늘 말씀에 어떻게 했다고 그랬죠? 예? 17절 마지막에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들에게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울었더라. 자, 여러분, 요셉의 눈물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을 거예요. 그 요셉이 운 그 눈물 속에는요, 정말 진한 형제의 사랑의 마음이 거기서 이제 우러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형님들의 그 진실한 마음이 이제 막 마음에 와닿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요셉이 그 형님들을 마음을 이제는 다 받아들이고 그리고 눈물로 그들의 화해와 화목하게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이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셉은 자신의 진실한 마음을 형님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밝힙니다. 자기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다는 사실을 다시 말하고, 그러니까 복수하고 원수 갚고 자기 마음대로 그 형님들을 어떻게 해버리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 전혀 갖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어찌 하나님을 대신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고난을 선으로 바꾸시고 모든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에 대해서 형님들에게 다시 분명하게 확인을 시킵니다. 그러면서 요셉이 흘린 눈물은 형제들의 진정성 있는 잘못에 대한 시인과 회개의 마음이 확실하게 전해졌다는 것을 드러내는 눈물이었습니다. 그것은 온전히 형님들을 용서하는 마음을 나타내 보여주기에 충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형님들은 요셉이 흘리는 눈물을 보면서 확신을 했겠죠. 아, 요셉이 진심을 가지고 우리를 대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어지는 요셉이 형제들과 그들의 자식들까지 돌보아 주겠습니다 하는 이 약속은 화해와 화목의 결정적인 마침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19절 21절 요셉은 반복하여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들을 기르리이다 하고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형들의 진정성 있는 회개와 용서를 구하는 말과 행동, 그리고 요셉이 눈물을 흘리며 그들의 청을 받아들인 것과 나아가서는 계속해서 돌보아 줄 것에 대한 약속은 형제 사이에 진정한 화해와 화목이 있었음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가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진정한 화해와 화목은 회개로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선포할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돌보고 인도하여 주는 은혜로 관계가 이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용서로 인한 화해와 화목도 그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 자녀로 살도록 돌보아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요셉과 형제들 사이에 진정한 화해와 화목의 은혜가 주어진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우리 하나님과의 화해와 화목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도 이렇게 진정한 화해와 화목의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사도 바울이 권면한 것처럼 모든 사람들과 화해하고 화목하게 되는 사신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